우리 인간에게는 본능이 있고 우리의 본능 안에는 욕구라는 게 있습니다. 강한 욕구가 있어서 우리의 강한 그 본능과 욕구가 운전하는 대로 끌려다니며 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능과 욕구를 주실 때 우리에게 자율과 이성을 같이 주셔서 우리 인간들이 우리의 욕구와 본능들을 다스리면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온전한 인생을 살려면 그 본능, 욕구들을 다 통제하면서 다스려야만 됩니다. 홍수가 나면 물이 범람해서 온 천지가 물바다가 되어도 정작 마실 물은 없다고 하죠. 그런데 목이 마르다고 해서 아무 물이나 다 마셔대면 안 되겠죠. 그 물을 마시기 위해서는 정수장에서 찌꺼기 다 걸러내고 소독하고 또 정수기를 거쳐야만 유익한 물이 될 수 있듯이, 또한 발전소에서 엄청난 양의 전기를 생산을 해도 그 전기를 레귤레이터로 전압을 조정을 하고 전기선을 통해서 적절하게 각 가정으로 분배를 해야만 불을 제대로 밝힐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능이라고 하는 것, 욕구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강하고 다양하지만 인간이 내 육신의 충동 따라서 그 욕구들을 무질서하게 닥치는 대로 다 충족시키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율과 이성을 주셔서 스스로 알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살아가면서 반드시 절제해야 할 것은 절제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맛있어 보인다고 먹고 싶다고 뭐든지 다 먹어서도 안 되고, 하고 싶은 말 충동이 올라온다고 다 해서도 안 되고요. 갖고 싶다고 뭐든지 다 가지려고 들어도 안 되듯이, 여러분 본능과 욕구를 제대로 다스릴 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의도대로 진정 가치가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영적 대결의 측면에서 생각을 해볼 때 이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에게 도전해오는 아주 중요한 대결 한 가지, 즉 마귀가 수시로 충동질을 해대는 우리 육신의 본능적인 이 욕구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와 질서에 부합되도록 다스리면서 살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에 너무나도 중요하고 심각한 영적 전쟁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잘 다스려야 됩니다. 이런 본능과 욕구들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저 원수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요. 우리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기대에 합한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욕구를 잘 다스렸던 사람 중에 하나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두 동생이 있었습니다. 나훌과 하란. 그 중에 하란이라는 동생은 일찍 죽어서 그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롯이죠. 아브라함은 동생 하란이 죽은 후에 그 아들 롯을 마치 자기 아들처럼 돌보아 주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은 롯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그만큼 롯을 사랑했고 잘 보살펴 주었는데 세월이 조금 지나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 양가의 양떼들이 많아지고 나니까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서로 싸웁니다. 풀밭과 물을 차지하려고 싸웠습니다. 땅은 한정돼 있고 양떼가 점점 급속하게 막 많아지니까 자기 주인에게 충성하려고 하는 이 종들이 당연히 서로 싸울 수밖에 없죠. 그러자 아브라함이 해결에 나섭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아브라함은 롯을 데리고 요단 광야가 보이는 높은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롯에게 말하기를, 롯아, 물과 풀이 부족해서 우리 목동들이 자꾸만 싸우는구나. 목자들이 서로 싸우지 않도록 우리 서로 떨어져 사는 것이 좋겠다. 자, 여기서 다 보이니까 네가 보기에 제일 좋은 곳으로 먼저 골라서 선택을 해서 가라. 그러면 나는 반대 방향으로 갈게. 한 얘기가 9절입니다. 우리 9절 다시 한번 좀 봉독해 볼까요? 시작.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이 장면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장면을 생각을 하면 아주 가슴이 시원하게 트이는 걸 느낍니다. 목동들이 싸우면서 이 상황이 좋지 않은데 그런 가운데서도 문제 해결책을 탁 던지는 아브라함. 그 높은 산에 올라가서 요단강 주변을 쫙 돌아보면서, 야, 저기도 물이 있고 풀밭이 있잖아. 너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가봐. 네가 먼저 정하고 그 다음에 내가 남은 자리 차지할게. 이렇게 하는, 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좀 이렇게 살아야 멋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사람이야말로 온 우주를, 하늘나라를 마음에 품고 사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가 먼저 정해. 그러면 나는 남은 것 중에서 골라서 갈게. 네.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일까요? 말은 쉬운데 집안의 어른으로서 더군다나 아버지를 잃은 이 롯을 어릴 때부터 키워온 아브라함이 그 조카에게 이렇게 쉽게 양보할 수 있습니까? 특히 그 지역은 근동 지역, 물과 풀이 정말 귀한 곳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집안 어른이 조카에게, 야, 나는 동쪽으로 갈 테니까 너는 서쪽으로 가서 살아라. 우리 떨어져 살자. 응? 가봐. 뭐 이렇게 대부분 그랬을 텐데 설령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다고 해도 롯이 그렇게 섭섭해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롯의 마음을 헤아렸던 거죠. 비록 본능적인 욕심은 있었지만 그 본능과 욕구를 잘 다스렸고 언제나 한 단계 위에 올라서서 미래를 내다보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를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양보를 선택하는 삶.
바로 여기에 아브라함의 신앙의 인격이 있었고요. 영적인 승리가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멋있게 자기 자신의 욕구와 이 본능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만들었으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남에게 양보를 하고 축복까지 해주는 이 높은 차원의 신앙의 인격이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 저는 아브라함의 이런 통이 크고 차원이 높은 신앙의 인격을 우리도 좀 닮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의 인격에서 특별히 세 가지 중요한 것을 발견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은 언제나 원리 원칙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어떤 원리 원칙이었을까요? 돈이나 물질이나 체면이나 명예 이런 것들은 잃더라도 사람만은 잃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사람만은 절대로 잃지 않으려고 하는 삶의 원칙입니다. 눈앞의 이익을 붙잡는 일에만 매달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서 엮어주신 인간관계를 더 소중하게 여기는 이런 원칙입니다. 너의 목자들과 내 목자들 간의 싸움 때문에 너와 나의 관계가 불편해지면 안 되겠다. 너와 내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너와 나는 골육, 피를 나눈 사이라는 것이다. 더군다나 갈대아 우르를 떠난 이후로부터 오랜 세월을 너와 나는 생사고락을 함께 하면서 여기까지 왔잖아. 나는 네가 잘 되기를 바란다. 이런 아브라함의 심정이 읽혀지잖아요. 그런 뜻이 아브라함의 제안에 들어있었고요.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 인격이었고 그의 삶의 우선순위였던 겁니다. 인간관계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물질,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 사업 이런 것들은 그 다음이라는 말이에요. 다른 것을 모든 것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사람만은 놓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원칙입니다. 얼마나 소중한 삶의 원칙입니까? 그런데 오늘날 이 세상은 이 원칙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다른 것들을 더 소중히 여기면서 오랜 세월을 같이 지내온 사람들 배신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이 원칙을 다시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이 원칙을 끝까지 고수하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도 실족하지 않고 또 다른 사람까지도 실족하지 않도록 배려하고 붙들어 줌으로써 악한 마귀가 아무리 기승을 부려도 항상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종종 생기는 문제들 중에 어떤 한 가지 이슈를 놓고 사람들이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경우가 많죠. 누가 옳고 누가 그르고 하면서 의견 충돌이 막 있습니다. 그러다가 감정이 좀 더 격해지면 홧김에 속에 있지도 않은 말을 톡톡 내뱉어서 서로 상처를 주고 자존심 상하게 만들고 상대방 인격을 깎아내리고 비참한 기분으로 만들고 그리고는 결국 가서는 관둬, 너 같은 사람과 다시는 상종하지 않겠다 하고 급기야는 원수처럼 갈라서 버리는 경우도 종종 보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 인간의 본능 중에 하나인 감정이 이성을 초월을 해서 사람을 중요시하는 원리 원칙을 망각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슬프고 안타까운 결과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떤 수를 써서라도 갈라놓으려고 하는 마귀의 시험에 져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인간관계에서 서로의 교통을 가로막는 심각한 문제가 보인다고 할지라도 만약에 그 충돌로 인해서 사람을 잃어버리게 될 것 같다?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들면 그 순간에 우리는 즉각 멈춰야 됩니다. 더 이상 문제를 진전시키지 말고 내가 혹시 좀 손해를 보는 것 같고 내 자존심이 조금은 상하는 것 같아도 그것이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양보를 하면 자기의 그 많은 양떼들에게 풀과 물을 충분히 먹일 수가 없고 많은 손해를 입을 수 있는 것을 빤히 알면서도 눈앞에 커다란 이익과 손해가 왔다 갔다 하는 그 복잡한 판국에서도 롯과의 관계만은 잘 유지하는 것이 양떼들을 배불리 먹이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즉 재물의 이익이나 어른으로서의 권위 따위보다는 롯을 잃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에 철저하게 지켰던 삶의 원칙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가리켜 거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거인. 이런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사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실 만한 큰 그릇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거죠. 저는 우리 초대신앙교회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그런 큰 그릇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네가 좌로 가면 나는 우로 가고 네가 우로 가면 내가 좌하리라 했던 이 아브라함의 말은 또 무엇을 보여주냐면 아브라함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 상대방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들이 항상 최후의 승리를 거두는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서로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축복을 빌어주는 그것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조카의 종들이 자기의 종들과 맞서서 싸우는 것부터가 굉장히 불쾌한 일일 수도 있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도 사람인데 속으로는 괘씸한 생각이 안 들었겠어요? 아니, 부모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오갈 데 없게 된 저를 내가 데려다가 먹여주고 키워주고 오늘날 이렇게 부자가 되도록 만들어 주었더니 이제는 나랑 맞먹으려고 들고 나를 잡아먹으려고까지 해? 하는 섭섭한 마음이 조금은 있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람과 사람이 부딪혔을 때 싸움으로 끝을 맺지 않습니다. 오히려 맞서려고 하는 자에게 양보를 하고 축복을 함으로써 영적으로 한 등급 위에 올라서는, 이 차원 높은 영적 전쟁의 승리자. 바로 이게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네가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네 마음에 드는 곳으로 가도록 해라. 나는 어느 쪽이든지 상관이 없어. 나는 다만 너의 종들과 우리 종들이 저렇게 싸우다가 행여나 너와 나 사이에 금이 갈까봐 그게 걱정일 뿐이다. 그러니 너 마음에 드는 곳을 골라서 가. 이것은 양보의 모습인 동시에 축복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의 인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령 내게 가슴 아픈 일을 했다고 해도, 나에게 상처를 줬다고 해도 아직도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존재다. 그래, 너 먼저 좋은 쪽을 선택을 해. 바로 그런 것이 궁극적으로는 그의 삶을 하나님의 더 커다란 축복과 성공으로 인도해 준 축복의 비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을 안 하실 리가 없잖아요. 남을 칭찬하는데 인색한 분들이 종종 있어요. 어떤 분들은 남의 어린아기 이렇게 보면 아, 이 애기 너무 예쁘네요. 거기까지는 정말 좋았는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런데 애기가 머리가 곱슬이네요. 곱슬머리는 고집이 세다던데. 아니, 어디서 그런 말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마음껏 축복하고 칭찬이나 하지. 왜 칭찬하다 말고 쓸데없는 토를 달면서 그렇게 축복하는데 인색하게 구냐고 말이죠. 똑같은 곱슬머리를 봐도 어떤 사람은 어머 나 세상에 나는 파마하느라고 매달 꼬박꼬박 7만 원씩 들어가고 서너 시간씩 소비하는데 얘는 이렇게 예쁘고 자연스럽게 파마가 돼서 나왔으니 정말 부럽당 뭐 <laughs> 이러면 그 엄마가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다음 주에 모르긴 몰라도 김치 한 병 담아다 줄지 누가 압니까? 우리 초대신앙교회 성도님들은 그렇게 항상 서로 축복하는 말만 하고 평안을 빌어줌으로써 아름다운 성도들 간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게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자기 자신을 꺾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주장이나 기준이나 무슨 판단이나 생각을 꺾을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양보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이쪽으로 갈 테니까 너 저쪽으로 가라. 어? 그러지를 않고 네가 먼저 골라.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고를게. 이런 양보입니다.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꺾어버리는 이런 양보가 어디서 나올까요? 그것은 바로 신앙과 인격의 성숙에서 오는 것이죠. 신앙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빈수레가 시끄러운 것처럼 속에 든 것이 없는 사람일수록 소리가 시끄럽고 양보 못합니다. 악착같이 자기가 먼저 고르겠다고 우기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같이 빈수레들입니다. 양보할 줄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바로 자기 자신을 꺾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누가 자기를 꺾을 줄 알죠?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아본 사람이 자기 자신을 꺾을 줄 아는 거예요. 신앙과 인격이 잘 자랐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족한 것을 늘 감사함으로 사는 사람, 그런 진정 성숙한 신앙인들은 자기 욕심을 고집하지 않고 자기를 꺾을 줄 아는 사람이죠. 왜냐하면 자기는 이미 충분한 은혜를 받았으니까 더 이상 욕심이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자기를 꺾을 수 없는 자리에서 자기를 꺾는 일이잖아요. 자기를 꺾을 수 없는 자리에서 자기를 꺾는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위대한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법입니다. 그릇이 큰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만을 믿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만이 의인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릇이 큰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의 인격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도 존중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도 허물이 있고 저는 완전하지 못합니다. 성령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를 다스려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합니다. 왜 그렇죠? 그것은 나 자신도 편견이 있을 수 있고 나에게도 강한 육신의 욕구가 있고 또 내 뜻대로 하고 싶어 하는 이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나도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그걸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사도 바울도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느라 하면서 날마다 자기 자신을 꺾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토록 위대한 신앙의 열매들을 많이 맺을 수 있었던 것이죠. 아브라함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성경에 이런 설명을 하지는 않았지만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고 했던 말에서 아브라함의 이런 마음을 저는 읽었습니다. 롯아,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하지만 같이 살아오는 동안에 혹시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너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적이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구나. 나의 말이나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행여나 섭섭한 마음이 들었던 적은 없는지 모르겠구나. 내가 윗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먼저 좋은 거 챙기고 너는 남은 거 가지게 하는 것보다는 네가 먼저 좋은 거 고르고 혹시라도 섭섭한 마음이 있었던 적이 있다면 이제 다 풀자꾸나, 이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을 꺾을 줄 아는 사람, 양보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 신앙의 인격입니까? 자기 자신에게도 항상 동일한 잣대로 다스렸던 거죠. 오늘 현실에 비춰서 비유를 들어보면 이런 비유가 있어요. 어떤 권사님에게 출가한 아들과 딸이 있었는데 한 번은 아들네 집에 갔더니 며느리가 문을 열어줍니다. 들어갔더니 아들이 안 보이길래 거실에 앉아서 이 권사님이 기도를 잠깐 하고 눈을 떴더니 아들이 부엌에서 나오는데 빨갛고 긴 고무장갑을 끼고 나오는데 물이 뚝뚝 떨어져요. 엄마 하고 이러고 나오는 거예요. 그 순간에 이 권사님의 눈에서 불이 튀었습니다. 속에서 막 이건 내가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어오면서 이 며느리가 미워지더래요. 얼마 후에 이 권사님이 따님네 집에 가서 벨을 눌렀더니 문이 활짝 열리는데 사위가 물이 뚝뚝 떨어지는 빨간 고무장갑을 끼고 장모님 하고 나오는데 그 순간 사위가 얼마나 대견해 보이는지 순간적으로 아, 자네 정말 수고가 많네. 아이고, 우리 사위는 고무장갑 낀 것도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사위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래. 근데 희한한 것은 자기 며느리에 대한 그 섭섭하고 괘씸한 마음은 여전히 지워지지 않더랍니다. 그 권사님 좀 회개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이중 잣대를 꺾어버려야 진정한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이 다들 웃으셨는데 여러분 자신은 괜찮은가요? 여러분 자신은 지난주 설교대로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인간의 본성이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권사님처럼 모든 일을 자기 중심에서 판단을 하죠. 자기의 이기적인 욕구와 본능이 이끄는 대로 남을 사랑했다가 미워했다가 이럽니다. 그런데 누가 누구를 탓하겠어요? 우리 인간의 본능이라는 게 그 정도밖에는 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의 아들, 딸 귀한 것만 따지지 말고 남의 아들, 딸 역시 똑같이 귀한 것도 인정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아브라함에게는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조카 롯도 마찬가지로 더 좋은 쪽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을 했고 그에게 우선권을 양보했던 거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생각을 해봅니다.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오늘날 가정 문제가 왜 일어날까요? 대다수의 가정 문제는 많은 경우에 그 가정 안에 자기를 꺾을 줄 모르는 한 분이 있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 꺾을 줄 모르는 그분이 남편이든 아내든 자녀이든 간에 어쨌든 그 한 분 때문에 그 가정이, 그 가정의 자녀들이, 그 부부들 간에 행복이 깨져버린 것 같지 않습니까? 항상 분열과 불협화음이 난무하고 평안이 없습니다. 평안이. 그 한 사람만 딱 꺾어줘주면 모든 문제들이 깔끔하게 다 해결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문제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틀렸으니까 당신이 고쳐요 하면서 꺾어지기를 강요하면서 백날 기다리면 그분이 고쳐질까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쩌면 좋아요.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하는 점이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잘잘못을 가리려고 애를 씁니다. 당신이 잘못된 거니까 당신이 꺾어져요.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모질게 잘잘못 같은 거 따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잘하는 쪽에 서 있는 것 같아도 내일은 내가 잘못한 쪽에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데 누가 누구를 정죄하고 누가 누구를 핍박을 해야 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오히려 당신은 그렇게 하는 걸 원하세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이러는 게 기독교인의 모습이 아닙니까? 상대방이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도 상대방 대신에 내가 꺾어져 주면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생각이 들면 내가 대신 꺾어져 주고 그러면 가정의 평화가 행복이 다시 찾아올 수 있다면 분명히 내 잘못은 하나도 없고 상대방이 전적으로 잘못하고 있다고 해도 내 자존심은 조금 상하는 것 같고 내가 뭔가 좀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내가 차라리 꺾어져 버리고 마는 것이 그게 낫지 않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달려 죽으시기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의 뒤를 따르라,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야만 가정이, 교회가, 나라가 평안하고 행복해지지 않겠냐는 거죠.
오늘 이 세상은 인권과 개개인의 권리 주장을 너무 내세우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옳고 그름을 막 너무 따지려고 들지만 그렇게 하면 세상은 끊임없는 투쟁과 전쟁과 복수와 이게 연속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하는 점은 바로 여기에 있는 거 아닐까요? 나 자신을 꺾고, 내가 옳다고 해도 때로는 나 자신을 꺾고 남에게 자기 자신을 낮추기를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교회가 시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왜 시끄러운가 했더니 교회 역시에도 자기 주장을 꺾지 못하는 한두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기의 본능이나 욕심을 꺾지 못하는 한 사람만 있어도 인간들이 모인 공동체라고 하는 곳에는 항상 폭풍이 불고 천둥번개 요란스럽고 여기 부서지고 저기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자라온 환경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사고방식이 조금씩 다 다른데 그런 분들이 모인 공동체는 항상 의견 충돌과 불협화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언젠가는 우리 교회 안에도 어떤 의견 차이로 문제가 생겼을 때 오늘의 이 말씀을 꼭 좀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려고만 들지 말고 저 사람이 잘못되기는 했지만 만약에 내가 꺾이고 양보를 한다면 이 공동체 안에 평안과 행복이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시고 내가 양보를 하고 내가 좀 희생을 함으로써 문제가 해결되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고 평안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내가 기꺼이 양보하리라, 희생하리라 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브라함처럼 넓은 마음으로 자기를 꺾고 양보할 줄 아는 사람이 점점 많아질수록 우리의 공동체, 이 사회의 삶이 더욱더 평안해지고 행복해지고 영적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이 더욱더 늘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우리는 그렇게 인색하고 매사에 따지기를 좋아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까지 나를 살게 하셨고 많은 축복을 누리게 해주셨는데 내가 먼저 우러가고 내가 먼저 좌로가겠다고 하는 한치의 양보도 할 줄 모르고 자기를 꺾을 줄도 모르는 이런 모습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자기도 고생, 남도 고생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내 주변 사람들에게 양보를 할 때, 롯을 향해 축복을 했던 그 아브라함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으면서 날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초대신앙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첫 번째는 재물이나 명예, 권세 이런 것들보다도 하나님이 맺어주신, 만나게 해주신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원리 원칙을 늘 먼저 앞세우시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러기 때문에 그들에게 양보하고 축복을 하면서, 세 번째로는 늘 자신을 꺾으면서 사심으로 영적 대결에서 늘 승리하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 우리 초대신앙교회 삶 속에서 늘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따지고 보면 우리의 좁은 마음이 참으로 문제였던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인색한 사고방식이 참으로 문제였던 것을 회개합니다. 나 자신의 눈앞에 이익만 바라보는 본능이 우리를 충동하는 삶의 현장에서 수시로 방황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 저희의 삶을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가 한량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셨던 하나님은 분명히 저희에게도 입을 것, 먹을 것, 가정을 주셨고 비록 때로는 흔들릴 때가 있었어도 근본적으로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넘치나이다. 악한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과 도전을 우리 눈앞에 던지지만 저희를 영적 대결에서 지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웃을 축복하게 하시고 사람을 잃지 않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 자신을 꺾으며 양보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속에서 우리 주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내 이웃과의 관계를 아름답게 회복시킬 수 있는 참된 능력으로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